자, 시월 칠일 화요일 띠별 운세 쥐띠입니다. 천구백육십 년 경자생은요, 노력한 자에게는 성취의 기회가 오지만 그렇지 못한 자는 어떻게 될까요? 바쁜 하루를 보내며 그냥 지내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건강에 오늘은 많이 유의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 우리 임자생은요, 아, 여기는 협조자가 좀 필요합니다. 그래서 평소에 덕을 쌓았다면은 행운을 얻겠지만 그렇지 않는다면은 어떻게 될까요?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 먼저 덕을 많이 많이 베풀어야 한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천구백팔십사 년 갑자생은요, 어려운 일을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하고요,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여건이 유리하게 자기에게 조성되어 있는, 그쵸? 그런 형상입니다. 그래서 윗사람의 도움을 받기 쉬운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좋다는 말입니다. 아시겠죠? 천구백구십육 년 병자생은요, 아, 오늘은 가정에 근심이 많아. 아, 많고요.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으니까 오늘은 언행을 좀 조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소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신축생은요, 때가 아니야. 때가 아니니까 욕심을 좀 버리고요, 분수를 좀 지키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꾸준히 준비한 사람도, 사람은 주위의 도움을 어떻게 될까요? 성과를 낼 수 있으나, 어? 그렇지 않은 사람은 못 낸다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건강에도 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 우리 계축생은요, 아, 답답해, 답답해, 답답하더라도요, 좌절하지 말고요, 현재에 집중하면서 주변의 도움을 받으세요. 받으면서 침착하게 일을 처리하고요, 노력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을축생은요, 재물과 명예의 기회가 따르는 그런 기운입니다. 기운 좋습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이럴 때는 막힘없이 만사형통할 운세라는 겁니다. 그래서 자만하, 자만하지 마시고요. 어? 모든 시비에 휘바, 휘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주변 사람들을 좀 잘 다스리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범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 임인생은요, 현재는 인내하며 현상 유지가 필요한 시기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만심은 좀 버리고요, 겸손해야 한다는 거 기억하세요. 그래서 주변 사람과 금전거래는 어떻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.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은요, 무리한 욕심은 뭐가 있어? 손해와 구설수만 부르니까 현재에 충실하면서 분수를 지키고 노력해야 한다는 거 아시겠죠? 자, 건강에는 유의하시고요. 주변을 좀 살펴서 좋은 소식이 있을 것입니다. 살피면 아시겠죠? 천구백팔십육 년 우리 병인생은요, 밖에서 하는 일이 순조로워. 아, 그리고 매매운, 계약운이 좋아. 그래서 과도한, 이럴 때일수록 과도한 재물 욕심은 금물이라는 거. 그리고 언행 주의해서 겸손한 태도를 유지한다는 거 기억하세요. 자, 아, 자, 천구백구십팔 년 무인생은요, 지출이 많아. 지출이 많고요. 실속이 없는 날이에요. 이거 어떡하니. 그래서 겉으로는 근심 없어 보이나 아우 속으로는 고민이 많아. 아시겠죠? 그래서 속마음을 함부로 드러내는 순간 어떻게 구설수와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한다. 아시겠죠? 자, 토끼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계묘생은요, 어두운 밤 절벽을 오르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판단이 흐려서 손해를 보기 쉽다는 겁니다. 그래서 섣부른 행동은 좀 삼가시고요. 실력 향상에 좀 힘을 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칠십오 년 을묘생입니다. 여기는 힘든 상황이지만 주변의 조언을 좀 들으시고요. 신중하게 처리하시고요. 그러면 희망이 보일 것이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친구와의 관계에서는 이해심을 좀 가지시고요. 언행에 좀 주의하시면 참, 참, 참 좋겠습니다. 자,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은요, 노력에 대한 인정과 재물운이 따라, 따르지만은 근심이 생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. 그래서 경솔한 행동은 삼가시고요. 예. 신중하되 어떻게 지나친 주저는 망설임, 그거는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. 자, 천구백구십구 년 기묘생은요, 아, 여기는 음양이 안 맞아. 안 맞으니까 오늘은 계약, 금전관계로 모든 것을, 모든 것을 오늘은 그 관계는 오후로 미루면 좋을 것 같고요. 벌려놓은 일은 일에 비해 소득이 적다는 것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무리한 욕심 부리지 말라는 소리야. 무리한 욕심은요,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능력 외의 일은 삼가하시길 바랍니다. 꼭꼭 아시겠죠? 자, 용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갑진생은요, 우연히 옥구슬을 얻은 그런 운세예요. 그래서 뜻밖의 이득이나 결실을 의미하는 겁니다. 이거는. 그래서 노력의 대가로 인정받는 시기가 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재물운도 오고 예기치 않은 근심이 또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경솔한 행동은 삼가시고요. 여기도 분수를 지키시길 바랍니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칠십육 년 병진생은요. 야, 여기도 음양이 불화야. 아, 안 맞아. 그래서, 어, 문서나 금전관계는요, 좀 오후로 미루세요. 그리고 밀리, 미리 버려, 벌, 버려놓은 일은 소득이 작다는 거, 그거 꼭 아시고요. 욕심내어서 남의 말을 들으면 어떻게 돼요? 사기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예. 그리고 분수 밖의 일은 조금 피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무진생입니다. 여기는 현재는 힘들어도 어떻게 결국 성공할 운이랍니다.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인내심을 좀 가지시고요. 꾸준히 꾸준히 나가면 행운이 따를 것이다. 이렇게 나오네요. 그죠? 그러나 다만 진행하는 일에 차질이 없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꼼꼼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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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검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세요. 이천 년 우리 경진생은요. 아, 호랑이처럼 허세를 부리기 쉬운 운세예요. 아, 오늘은. 그래서 가소비와 유혹에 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좀 다스려, 다스려서 후회할 일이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뱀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오 년 을사생은요. 현재 힘들어도 어떻게 결국 성공할 운세라는 겁니다. 그래서 소망을 이룰 기회가 왔으니까 어떻게 인내심을 갖고요. 천천히 천천히 진행해야 행운이, 행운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. 그리고 진행에 차질 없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면밀히 면밀히 점검하시면 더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는. 자, 천구백칠십칠 년 우리 정사생입니다. 성실히 노력하면 길해. 당연한 말씀. 그렇지 않으면 어려움이 따릅니다. 아시겠죠? 현실적이지 못한 생각은요. 어? 접어두세요. 처음부터. 그리고 현재 일에 집중하면서 불필요한 충돌은 좀 피하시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기사생은요. 어려움을 딛고 일어설 기회가 왔어, 이제. 그러니까 오늘은 한우물을 파는 그런 심정으로요. 성심을 다하면 어떻게 큰 일을 도모할 기반을 마련한다. 아, 이렇게 보시고요. 굳건한 마음으로 소신껏 행동하면 좋은 운이, 운을 내가 지킬 수 있다. 아시겠죠? 자, 이천일 년 신사생입니다. 여기는 실수로, 본인의 실수로 공든탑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. 그러니까 적극적인 태도로 뭘 해야 될까요? 손해를 좀 줄이시고요. 자신의 실수를 되돌아보셔야 돼요. 되돌아봐. 예, 그리고 다시 재기의 기틀을 마련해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노력하면 운명은 어떻게 바뀌면서 극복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말띠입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은요. 오늘은 소망을 이루는 그런 날이래요. 그래서 노력하면 원하는 것을 다 얻을 수 있답니다. 좋겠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친, 친절을 좀 베푸시고요. 예. 친절을 베푸시고요. 베풀면 어떻게 돼요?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은 매매운도 좋으니까 욕심은 그 대신 금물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. 자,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입니다.
진행 중인 일에 어떻게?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어. 이거 어떻게 해요? 그래서 어려움을 좀 겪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혼자 해결하러 하지 마세요. 예. 그리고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으세요. 그래서 차분하게 어떻게 대처해야 본인의 건강 문제도 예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구십 년 우리 경오생은요, 기운이 도래하여서 어떻게 돼? 재운과 재운과 이성운이 좋대요. 그래서 집안에 경사가 있답니다. 예. 그리고 학업 성과도 좋답니다. 그러니까 모든 성과가 좋다는 거예요. 영업에서도. 예. 그래서 오늘은 서남 쪽에서 오는 기운을 잘 맞이하면요, 앞으로 크게 일할 길할 운이랍니다. 좋겠습니다. 이천이 년 임오생은요, 오늘은 누구와도 거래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예. 그래서 불가피할 경우는 어떻게? 실수를, 본인의 실수를 좀 줄여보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공과 사를 구분하면 아니란 생각을 안, 안 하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경계하시고요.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 자, 양띠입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은요, 진행 중인 일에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합니다. 그래서 어려움을 좀 겪을 수 있습니다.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침착하게 대처하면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면서 지낼 수 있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은요, 가을 단풍, 단풍처럼 기울어가는 그런 운세예요. 안타깝습니다. 그러나 사업이나 인기가 좀 하락세입니다. 예. 그리고 무리한 노력보다는 현실을 좀 직시하시고요. 때를 기다리는 게 상당히 좋아요. 그리고 소극적, 소극적인 자세로 외출 및 자동차, 아, 이거 꼭 기억하세요. 도난에 좀 주의해야 한답니다. 아시겠죠? 자동차와 도난은 틀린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은요, 지금은 요 큰 욕심을 부리지 말고요. 현재 일에 집중하며 기회를 노려라. 아시겠죠? 그래서 결과가 좋지 않아요. 않아도 좌절하지 말고요. 마음을 다 잡고 어떻게 감언이설에 좀 주의하면 될 것 같은 하루입니다. 자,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은요, 운세가 매우 기래요. 아, 그래서 일이 순조롭게 순조롭게 진행되고요. 결과도 만족스러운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지만 방심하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매사에 모든 것을 꼼꼼히 꼼꼼히 챙기시길 바랍니다. 원숭이띠입니다. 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은요, 큰 욕심, 큰 욕심 부리지 마세요. 현재 일에 집중하세요. 그리고 기회를 노리세요. 아시겠죠? 결과가 좋지 않아도요, 좌절하지 말고요. 마음을 다 잡고 어떻게 감언이설에 현혹, 현혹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입니다. 여기는 복숭아꽃, 자두꽃처럼 좋은 일진이에요. 예, 예. 그러나 직장인은 인기 상승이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승진운이 있다는 겁니다. 좋지요. 너무 좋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재물이 들어오겠으나, 그래서 그러납니다. 근데 욕심으로 능력 밖의 일을 벌이지 않도록 본인이 주의하는 것이 상당히 좋다고 꼭 말씀드립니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팔십 년 우리 경신생은요, 오늘은 행운이, 행운이 따르는 날 그 자체입니다. 그래서 어려움이 좀 해결되고요. 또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주변의 도움으로 수월하게 진행되겠지만 뜻밖의 행운으로 아, 내 자신이 거만해지지 않도록 하시고요. 언행에 좀 주의하시는 것이 좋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구십이 년 임신생입니다. 여기는 만물이 소생하는 좋은 운입니다. 아, 그래서 지위가 높아지고요. 소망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날이 된답니다. 그래서 지병이 있다면요, 있다면 회복될 징조이시, 징조이고요. 또 기인의 도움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날이 될 거랍니다. 그러나 흥분은, 흥분 자체는 금물이면서 언행에 좀 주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닭띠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정유생은요, 욕심 부리지 마세요. 예, 그리고 베푸세요. 예, 그리고 감정적인 다툼을 좀 피하고 이익을 쫓기보다는 순, 순리대로 모든 이익을 얻는 방법을 좀 생각하면 본인의 손해를 줄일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육십구 년 기유생은요, 아, 힘든 일들이 이제 결실을 맺었어요. 너무너무 좋아요. 그래서 뱀띠 귀인의 도움으로 일이 순조롭게 풀릴 그런 운세랍니다. 예, 그래서 조언을 흘려들지, 듣지는 마시고요. 겸손한 자세를 유지해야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거. 그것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우리 신유생은요, 아직 운이 좋지 않아. 아, 그러니까 좌절하지 마시고요. 미래를 좀 미리미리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변 도움으로 기운은 기운을 발휘할 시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주변에 덕을 좀 베풀고요, 배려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면 곧 뭐가 올까요? 좋은 날이 올 것이다. 기억하세요. 자, 천구백구십삼 년 우리 계유생은요, 노력으로 결실을, 인, 결실을 맺어. 그리고 아주 사람들한테 인정받는 그런 좋은 날이 될 거랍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모든 일을 추진하세요. 독단적인 행동은 피하세요. 아시겠죠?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아시겠죠? 자, 개띠입니다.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생은요, 자신감을 가져요. 갖되 과시는 하지 마세요. 금물이에요. 그래서 능력에 넘치는 일은 좀 피하고 겸손한 태도로 주변의 조언을 좀 경청하면 무난한 하루를 보낼 수 있다는 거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칠십 년 경술생입니다. 여기는 성취를 이루, 이루어버렸어. 그래서 성취한다는 소리예요. 그래서 주변에 좋은 일들이 가득하면서요, 재물운도 와 따르는 그런 운세랍니다. 그래서 기회를 만나거나 좋은 인연을 맺어서 즐거워 룰루랄라해요. 그리고 새로운 계획은 어떻게? 가까운 친척과 상의하면요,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. 나랑 가까운 사람과 상의하라는 소리예요. 자, 천구백팔십이 년 임술생입니다. 여기는 뛰어난 능력이 있어도 뭐예요? 인내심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미뤘던 약속은 어려움 속에서도 성사시켜야 후환이 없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타인의 정보가 조금, 타인의 정보, 즉 도움도 모든 것을 나한테 이득이니까 그것도 활용하시고요. 예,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시면 운이 더 좋아진다는 거, 그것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우리 갑술생입니다. 공적인 일에서 어떻게 큰 성과를 얻을 그런 운세랍니다. 와, 그래서 문서 취득이나 외국 관련 업무 같은 거 있죠. 그게 길하대요. 그래서 열정을 쏟아서 모든 것에 매진하면 좋답니다. 예, 그래서 다만 왕성한 기운만큼 어떻게 욕정에 휩쓸려서, 휩쓸려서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것이 최고입니다. 아시겠죠? 돼지띠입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. 와, 여긴 동수로, 동서로, 예? 동서남북 동서로 분주에, 예, 분주히 움직이면서 큰 일을 이룰 그런 운세입니다. 그리고 난간을 뚫고요, 막힌 것을 뚫고요, 나가면 어떻게 큰 수확이 있겠으나 일에만 몰두하면 뭐가 있어요? 가정에서 좀 소외될 수 있으니까 가족에게도 좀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상당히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가정. 아, 자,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은요, 만사가 순탄하고요, 좋은 일이 많답니다. 아, 그래서 행운을 잡을 기회가 왔다 왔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생각만 말고요, 어? 생각만 말고요, 또 말도 말고요, 생각과 말이 잘 맞아서 어떻게 기쁜 일이 따르고 가정이 편안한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나 하지만 큰 욕심은 금물. <laughs> 그리고 정도를 지키면서 나아가는 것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천구백팔십삼 년 우리 계해생은요, 아, 강직한 성격으로 고립될 수 있어. 내가 너무 강직해버려. 고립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주변에 인정을 받고 운세가 풀릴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될까요? 인내심을 갖고요. 현재 일에 성의를 다하면, 심신을 단련하면 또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. 아시겠죠? 자, 천구백구십오 년 을해생입니다. 여기는 좋은 기회가 왔지만은 혼자서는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그러니까 도움에, 도움을 청해야죠. 주변에. 도움을 구해야죠. 주변에. 아시겠죠? 이럴 때는 어떻게? 평소에 덕을 많이 많이 쌓았다면 좋은 협력자를 만나서 큰 행운을 얻겠지만은 그렇지 않았다면은 어떻게 될까요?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니까 먼저 덕을 많이 베푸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하여튼 모든 것 다 이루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